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오시 뜨고 괜찮다고 걱정 마세요.
너무 느끼게 됐습니다. 사람들도 그렇게 보이고요. 그래서
교회에서 예배를 드렸는데 같은 형식당 공연지도 교수도 하시고 또 우리 학교의 실용음악과에서 가르치시고.
건강해라 정말 좋아해라 너는 주님의 시간에 주의 뜻 이루어지길 기다려.
네가 좋아 너무 좋아 모든 걸 주고 싶어 내 사랑으로 어두운 곳에 손을 내밀어 밝혀주리라.
우리 기독교 대학이라는 것은 학문 공동체이자 동시에 신앙 공동체입니다. 근데 이제 부활절을 맞이해서 대부분의 분들이 자기 나가시는 교회에서 부활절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같은 형식의 예배보다는 음악과 공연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신앙을 공유하고 또 기독교 대학의 정체성을 또 지켜나가고 또 서로 나누고 하나 되는 시간을 가졌으면 해서 이런 작은 음악 형식의 이런 공연식 부활절 예배를 준비를 했습니다.